Hi guys! 안녕하세요. 복이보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지방흡입이 왜 요요 현상이 적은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. 지금 보시는 것은 제 허벅지 지방흡입을 하기 전 인바디예요. 수술 상담받을 때 인바디를 확인해서 두 달 전 날짜가 찍혀 있습니다. 그래서 인바디 찍은 후 두 달 후에 수술을 했는데요. 수술 바로 전 몸무게는 약 일 킬로그램가 더 찐 오십오 킬로그램로 제가 수술을 받았었고요. 그리고 수술 후 한 달 반이 된 저의 인바디 자료입니다. 지금 체중이 수술 전보다 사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요. 골격근에서 이제 영 점 팔 킬로그램 빠졌고, 그리고 체지방에서 삼 점 삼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이 이유가 지방흡입을 하고 이제 체중을 뺐기 때문이래요. 이제 체중이 빠지는 원리는 그냥 체중을 뺐었을 때는 수분과 골격근 위주로 빠지고 지방은 거의 빠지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. 일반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체중을 뺐을 때 운동을 아무리 막 열심히 해도 근손실이 오는 이유가 체중이 빠지는 순서가 이렇게 수분, 노폐물, 내장지방, 근내지방 이 순으로 빠지기 때문이고, 이렇게 순차적으로 다 빠지고 나서 제일 나중에 피하지방이 빠지게 된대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지방 흡입을 하고 나서 체중을 감량하게 되면 이렇게 피하지방을 뺐기 때문에 체중의 변화가 올 때 체지방만 거의 빠지게 돼요. 그래서 제 인바디 상에서 이제 체지방의 변화가 이렇게 같이 온, 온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렇게 제가 인바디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골격근 손실은 최소화하고 그리고 체지방만 이렇게 쏙 빠졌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. 저도 이렇게 지방흡입 받기 전에는 한번 혼자서 살을 빼고 빼보겠다면서 막 열심히 굶고 필라테스랑 뭐 요가 등등 뭐 이렇게 많은 것을 해봤는데 이게 체지방을 빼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런데 확실히 이렇게 지방흡입을 해서 무려 삼천백 씨씨나 지방 친구들을 다 내보내고 운동을 하니까 이런 드라마틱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저는 필라테스와 용-, 요가는 이제 업무 환경이 바뀌면서 그만두고 이제 지방흡입과 이렇게 홈, 홈트를 병행했습니다. 지방흡입 후에는 주 삼, 사 회 정도, 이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유산소랑 그리고 스트레칭을 한 게 전부인데요. 물론 의술의 힘을 빌렸었지만 <laughs> 이렇게 체지방만 빠졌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제 컴플렉스인 체형도 바뀌어서 이렇게 옷 입는 즐거움이 더해지고 요즘에 진짜 flex하고 싶은 욕구가 막 차오릅니다. 또 근손실 없이 이렇게 체지방만 쏙 빠져서 더욱더 부담 없이 식단 관리랑 그리고 운동까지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저는 목표 체중에 도달할 때까지 열심히 운동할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식단도 그렇게 무리해서 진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도 덜 받으면서 이렇게, 어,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게 아주 좋고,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, 다른 뭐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은 댓글이나 아니면 오픈 채팅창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Bye guys!